반갑습니다. 부동산 채널 TV입니다. 오늘은 수영역 오 분 거리에 있는 단독주택을 소개드릴게요. 매물의 주변에는 오피스텔, 원룸 빌라, 단독주택들이 즐비한 곳으로 주거지역 최적지인 선호도가 높은 지역입니다. 오래된 주택으로 리모델링이 필요하지만 옛 추억을 느끼게 하는 감성주택으로 필요 한 부분만 잘 살려내면 멋진 주택이 될 것이라 생각하는데요. 마당을 정리하여 작은 파고라를 설치 후 은은한 조명으로 비추어주면 좋을 듯해 보입니다. 대문을 열고 들어가면 외부 화장실과 창고가 입구에 나란히 붙어 있는데요. 철거해서 넓게 사용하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 보이며 앞에는 조경수와 연못이 보이는데요. 조금 이따 자세히 보기로 하며 먼저 옆으로 가보겠습니다. 옥상 계단 밑에는 잡동사니들을 모아두고 있는 창고로 사용하고 있고 옆에 계단은 옥상으로 갈 수 있는데 폭은 좁지만 다니는 데는 불편함이 없이 올라갈 수 있으며 약간 특이하게 계단참을 만들어 놓았는데요. 장독대를 보관하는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철제 사다리를 통하여 옥상으로 갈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옥상에는 우레탄 방수 재질로 방수가 되어 있으며 넓고 시원하게 탁 트여 있습니다. 올라가서 한 바퀴 둘러보며 주위 경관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에는 오피스텔, 원룸과 주택, 빌라들이 보이며 새 건물들이 들어와 있으며 본 주택에도 원룸을 지으려 건축업자들이 많은 시도를 하여 앞에 있는 주택과 같이 원룸을 짓기로 되어 있었으나 앞에 주택의 호가가 높아 무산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많이 아쉬웠을 것 같습니다. 옥상에는 다른 특이한 점은 없고 빨래줄만 설치되어 있는데요. 깔끔한 상태입니다. 밑으로 내려가 마당 앞 모습을 보며 건물 뒤편으로 가 살펴보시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외부 화장실을 철거하면 넓은 마당으로 쓰실 수 있을 것 같고 조경수는 그대로 살리면 좋을 듯하며 조그마한 연못이 있는데 조경수 뒤로 텃밭으로 사용하고 계시는데 거기에 자그마한 파고라를 설치하여 돋보이게 하는 방법도 좋을 듯해 보입니다. 건물 뒤로 담장이 계속 이어져 있고 이격거리를 띄워 주택을 지으셨으며 안으로 들어가 보니 베란다로 써여 보이는 쪽에 비상문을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주택 내부 영상을 보시면서 개요사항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끝에 개요사항을 정리해 놓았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주택 외부 마감재는 드라이비트로 되어 있어 겨울철에는 따뜻하고 여름에는 시원하게 보낼 수 있으며 냉난방비가 절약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대지면적은 오십육 평, 건축면적은 십팔 점 이 평, 연면적은 십팔 점 이 평이고 지목은 대이고 용도지역은 제이종일 반주거지역입니다. 주용도는 단독주택이고 주구조는 벽돌구조이며 지붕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지상 일 층으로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육십구 년 사월 십구일로 오래된 주택으로 지금은 외부 드라이비트 마감 외에 일부는 리모델링이 되어 있지만 다시 한번 더 리모델링이 필요한 시기가 온 듯합니다.
주 출입구 기준으로 동향이며 방 세 개와 화장실이 두 개 있으며 입주는 가능한데요. 협의로 조절하시면 되고 은행 대출은 일억 사천칠백만 원 있고 주인분께서의 매도 희망 가격은 칠억인데요. 평당으로 천이백오십만 원 되는데 이 지역 시세가 높은 지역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주택의 주변에는 광안 사구역 등 향후 곳곳에 재개발로 인한 개발 호재가 있는 곳으로서 가치가 더 높아질 것으로 보는데요. 조금만 더 가격이 낮게 거래가 된다면 여기에 사시면서 개발 호재를 만난다면 더없이 좋은 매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위에 요약된 내용이 부족하시면 전화 또는 내사 방문을 통하여 친절하게 브리핑 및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와 건승을 기원드립니다.